특별하게 가슴 부위에 외상을 받은 일이 없는데 한쪽 가슴의 바깥쪽에 결리고 쑤시며 큰 숨을 쉬거나 기침을 할 때 통증이 더 심해지시면 이 증상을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몸만남티비 정은동입니다. 대부분 갈비뼈 주변에 통증이 있으면 갈비뼈에 금이 갔거나 갈비 사이 근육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원을 찾아 엑스레이를 찍어봐도 특별한 이상 소견을 찾기 힘들고 진통제를 처방하고 쉬는 경우가 대부분, 대부분일 거고요. 가슴의 앞쪽에서 옆 뒤쪽으로 퍼지는 통증이 있다면 중사각근의 과긴장과 갈비뼈와 견갑골에 붙여있는 전거근의 문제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목의 옆쪽에 있는 중사각근의 과긴장은 그 아래로 지나가는 장흉신경을 압박하고 이 신경이 담당하는 전거근, 즉 갈비뼈 일 번부터 구 번까지 감싸고 있는 이 부위의 과긴장을 유발해 발생된 허혈성 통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가슴의 통증은 초보 골퍼들에게 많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오른손잡이가 스윙 시 가-, 과도한 헤드업으로 왼쪽 목의 중사각근이 손상되어서 장, 장흉신경을 압박해 흉통을 유발시킵니다. 또 아니면 운동을, 운동 중에 넘어져서 목이 옆으로 젖혀지면서 중사각근이 손상되기도 하는데, 이땐 증상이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흔해서 원인을 바로 찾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장흉신경과 목에 있는 중사각근과 어떤 관계가 있어서 이런 문제가 발생할까요? 목에서 나오는 말초신경들은 상완신경, 즉 플렉, brachial plexus라는 신경 다발을 형성해서 상지와 몸의 상부에 있는 근육들을 신경 지배를 합니다. 그중 장흉신경은 경추의 오 번에서 칠 번 신경이 합쳐져서 쇄골 안에를 지나 전거근을 따라 신경을 지배하게 됩니다. 사각근은 전, 중, 후 사각근 세 군데로 나눌 수 있고, 우리가 얘기하려는 중사각근은 경추의 이 번에서 칠 번 횡돌기를 시작으로 해서 일 번 갈비뼈의 위쪽 면에 정지를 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죠. 경추의 오 번에서 육 번 신경은 중사각근을 관통하면서 내려오고, 칠 번 신경은 전사각근 앞에, 중사각근 앞에 있는 전사각근과 중, 중사각근 사이로 빠져나와서 아까 앞서 나왔던 오 번, 육 번 신경과 합체, 합쳐져서 밑으로 주행을 하게 되는데, 중사각근의 과긴장이나 손상이 이 오 번, 육 번, 칠 번으로 형성된 장흉신경을 압박해서 이 신경이 지배하는 우리 가슴 옆쪽에 붙어있는, 가슴 옆쪽에서, 어, 날개뼈 안쪽에 붙어있는 전거근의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럼 전거근의 문제가 어떻게 통증을 유발할까요? 전거근은 근육이 부착하는 해부학적 위치로 상부, 중부, 하부로 나눌 수 있는데 이 해부학적 부착 위치가 바로 통증을 호소하는 부위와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부에 있는 근육은 상부 섬유죠. 갈비뼈 일 번, 이 번에서 시작해서 견갑골 상부 위쪽 내측면 위쪽에 정지하는데 상부 섬유는 길이 변화가 없는 등척성 수축을 주로 하는 근육으로 과긴장 시 어깨 뒤쪽 후면 상부 쪽에 통증을 일으킵니다. 중부 섬유는 갈비뼈 이 번, 삼 번에서 시작해서 견갑골 내측연, 즉 견갑골 안쪽 내측 중간 지점에 정지하는데 중부 섬유도 상부와 같이 등척성 수축을 주로 일으키고 과긴장 시 가슴의 외측과 겨드랑이 아래 옆구리 쪽에 통증을 일으킵니다. 전거근 하부 섬유는 갈비뼈 사에서 구 번에서 시작해서 견갑골 내측 아랫면에 정지하는데 하부 섬유는 길이 변화를 일으키는 등장성 수축을 일으키며 문제 발생 시 견갑골 아래 등허리 부분에 통증을 일으킵니다. 그럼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중사각근의 문제인지 감별하는 방법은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세우고 양쪽 어깨 위에 손을 얹습니다. 이렇게 해서 턱을 당긴 상태에서 고개를 들고 그 다음 가슴을 살짝 들면서 날개뼈까지만 들으라고 시키는 거죠. 이렇게 들었을 때랑 통, 통증을 비교하는 건데, 그 다음에 목 뒤를 받쳐서 옆에 치료사가 목 뒤를 받쳐서 목 뒤를 받친 상태에서 이렇게 천천히 들어줬을 때 통증이 만약에 감소를 한다 그러면 중사각근에 문제가 있어서 발생한, 어, 흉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중사각근 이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목이 뻣뻣하거나 통증이, 어깨 통증이 있을 때 쓰면 언제든지 통증 향상에 효과가 있거든요. 한번 꼭 해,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먹을 쥔 상태에서 손 주먹 쥔 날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귀 아래쪽 뼈 옆쪽을 꾹 눌러줍니다. 예, 꾹 눌러준 상태에서 액티브하게 스트레칭을 하시는 거예요. 눌러주고 있고 고개를 갸우뚱할 때 얘는 주먹은 살짝 내려주시는 거죠. 누른 상태 유지. 다시 꾹 밑으로 내려주고 고개가 꺾일 때 밑으로 내려주는 거예요. 또 꾹, 다시 한 번 더 귀 아래쪽에 주먹 날을 대고 고개는 갸우뚱, 갸우뚱할 때 얘는 밑으로 내려주는 거죠. 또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까지 해서 쇄골 있는 부위까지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팔이 제대로 각도가 안 나오시면 본인이 할 수 있는 범위까지 하시면 되는데, 고개를 액티브하게 스트레칭을 할 때 주먹은 압박이 된 상태에서 밑으로 눌러주는, 아래로 내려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범위에서 한 삼 세트 이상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네, 또 다른 중사각근 스트레칭 방법은 디-, 머리를 잡은 상태에서 한쪽 손은 의자를 잡습니다. 의자 뒤쪽에 의자를 잡고 고개를 꺾어줍니다. 그 다음에 천천히 버티면서 올라오고, 이제 버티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둘, 버티면서 올라오고, 또 셋, 버티면서 내려가고, 버티면서 올라오고, 넷, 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원심성으로 운동을 해주고 십 초씩, 아, 열, 열 번씩 삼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전거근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날개뼈 위치가 우리가 똑바로 선 상태에서 보면 앞쪽 방향으로 삼십 도 정도가 날개뼈가 앞쪽으로 향해 있어요. 그래서 날개뼈가 흉곽에서 움직이는, 이제 평면상에서 움직이는 거를 먼저 할 거고요. 벽, 벽 쪽에 팔꿈치를 세워서 이렇게 구십 도로 처음에는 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육십 도 가량 트는 거죠. 그러면 날개뼈가 이제 수평상에서 삼십 도 정도가 앞쪽으로 나가 있는 거고, 여기서 체중을 싣고 팔꿈치로 밀어서 날개뼈를 밀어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이완하고 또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해서 평면상으로 먼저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난 뒤에 이번에는 아예 구십 도 정도로, 구십 도 정도로 몸을 틀고요. 여기서 날개뼈를 몸을 돌리면서 날개뼈를 뒤로 모으면서 스트레칭 할 거예요. 또 둘, 날개뼈 등 쪽을 모으고 몸은 또 트는 거예요. 셋, 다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제 마지막으로는 전거근의 이제 밑에 하부 근육까지 같이 수, 어, 수축해서 할 수 있는 운동 알려드리는데, 구십 도로 해서요. 한쪽 팔은 전거근을 손을 대고 있고 몸이 돌아가지 않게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앞으로 나란히 해서 여기서 팔꿈치로 어퍼컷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내리고 여기 하나예요. 앞으로 내밀고 팔꿈치로 어퍼컷. 둘, 셋, 다시 넷, 다섯, 팔꿈치로 앞으로 밀고 팔꿈치로 어퍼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 내용 유, 유익하셨는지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